보랑찬다 하이트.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게는 어, 삼천 개의 세계 교회 건축이라는 비전이 있었습니다. 어, 이것은 막연한 소원이었을 뿐이지만 이번 선교를 통하여 강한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어, 이곳에서 전도를 하면서 이 땅에 아직도 예비된 영혼들이 많이 있는 것을 알았고, 어, 열악한 환경이었지만 허름한 예배당 하나로 그 마을과 지역이 복음화될 수 있는 것을 직접 체험하였습니다. 어, 선교사님을 통해 몽골 땅에 칠백 개의 교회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 이 넓고도 넓은 땅에, 어, 그것보다 더 많은 교회가 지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제게 들었습니다. 어, 미래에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대로 반드시, 어, 몽골 땅에, 몽골 땅 곳곳에, 어, 삼천 개의 교회를 짓고자 하는 비전이 뚜렷하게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 어, 또한 전도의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 한국 땅에서는, 어, 해보지도 않은 전도를 몽골 땅에서 했을 때 이곳 사람들은 너무나도 순수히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어, 지역교회와 수련회 및 거린교회에서 우리가 한 사역들을 통해, 어, 몽골의 영혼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고, 어, 이들이 비록 육적으로는 가난하고 열악하나, 어, 영혼은 너무나도, 어, 순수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이것이 제 신앙생활에도 강한 자극을 주었고, 어, 많은 것들을 배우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